안녕하세요. 금박사입니다. 종은 이렇게 움직이죠. 소리가 너무 좋네. 오늘은 염소 사료 자동 급식기 시간 조절도 가능하고요. 요거 들어가는 곳 따라고 나오죠. 그 줄을 요렇게 타고 이렇게 타고 모다를 해가지고 그 줄을 타고 염소가 맛있게 먹네. 여기 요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타고 가죠. 이렇게 빌라 가요. 요 떨어지는 곳은 네 군데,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요거는 일반 체인을 하니까 너무 무겁고 해서 일반 로프. 요거는 이제 기아드 모다. 요거 구동 모다죠. 이 로프를 돌리기 위해 가지고 내가 요거 좀 까칠하게 만들었어요. 요 그냥 풀리를 하니까 미끄러지고 이래서 이거 뭐 심의를 기울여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그거 잘 되네. 요거도 또독또독 널뛰네. 널뛰는 비지요. 구형이 이렇게 있어요. 구형. 지나가면 이렇게 네 부터 떨어져요. 여기는 이제 금박산 정산인데 한 420m 정도 되는데 이 방목하고 있어요. 염소를 방목하고 있는데 뭐 사료 주다가 뭐 볼일 다 볼 거 없고 그래서 며칠 시간을 빼어도 될 만큼 내가 이 쭉 기계를 만들어 보니까 완벽한데 쓰다 보면은 고장이 나요. 그래서 기계가 적어도 뭐 한 몇 개월은 돌려봐야 아, 이게 괜찮겠구나 이런 어떤 한번 만들어 봤어요. 개도 먹네, 개도 먹어. 하여튼 오늘은 길이농장에서 사료 자동 급식기 자작했는 거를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코리, 오, 잘생겼군.